엄마가 오랜만에 먹고 싶은 게 생겼어. 간짜장이에요? 뭐 고춧가루 넣을까요?
안
잘 비볐네. 괜찮아요? 괜찮아? 엄마 한 1년 만에 먹는 걸걸?
1년까지는 안 됐지.
아, 그래도 한 10개월?
응,
탕수육도 구울까?
응,
여기다 찍어 드세요. 탕수육도 괜찮아?
응,
배부르다. 다 남았네. 짜장면. <laughs> 억지로 드시지 마세요.
맛있게 먹었네.
응?
맛있게 먹었어.
아이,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.